안녕하세요. 개혁교의학 오 장 교의학의 역사와 문헌 중에 사십칠에서 사십구 절에 걸쳐 있는 로마교 교의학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중세시대에 교회와 신학의 발전 경향에 대해 저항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카타리파 등의 다양한 이단들이 등장하여 고대의 마니교적, 영지주의적 오류들을 반복했습니다. 왈도파는 설교의 자유에 관한 자신들의 가르침으로 인해 로마교와 마찰을 빚었죠. 여러 단체들은 아우구스티누스와 바울에게로 되돌아갔습니다. 존 위클리프는 어, 토마스 브래드왈디나에게 의존했고 얀 후스는 다시금 위클리프에게 의존했습니다. 음, 콘스탄스 공의회는 제사 회기와 제오 회기에서 공교회적 공의회 권위는 즉각적으로 그리스도에게서 비롯되며 교황도 역시 이 권위에 복종해야 한다고 선언했지만 이 모든 개혁들은 거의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십육 세기에 개신교 종교개혁이 발생했을 때 로마교회는 즉시 그에 대항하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트렌트 공의회 이전에 가장 대표적 신학자들은 카에타누스, 요한 에크 박사 등을 꼽을 수 있죠. 그들은 솔직하게 교회의 약점들을 인정했으나 그 외의 개혁자들에게 대해서는 첨예한 논쟁적 입장을 취함으로써 구별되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과 논쟁점이었던 교리들, 즉 전통, 죄, 자유의지, 칭의, 성례들은 로마교적 의미에서 선명하고도 과격하게 정의되었습니다. 하지만 내부적 차이들은 허용되었는데요. 교황과 공의회의 권위, 토마스주의와 스코투스주의 등에 대한 문제는 논의되지 않거나 혹은 가능한 한 조심스럽게 취급되었습니다. 스콜라주의는 점차적으로 그 명예를 회복했으나 약간의 수정도 있었습니다. 멜키오르 카누스는 많은 스콜라 학자들이 다양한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인정하는 동시에 그 결점들을 혹평하지만 스콜라주의적 방법은 단호하게 변호합니다. 스콜라주의의 두 번째 변화는 롬바르두스가 더욱더 토마스에게 자리를 내주었다는 사실이죠. 중세의 롬바르두스의 명제집은 권위 있는 교리적 안내서였습니다. 그러나 십육 세기 말경에 대부분의 학교에서 롬바르두스는 토마스에 의해 대체되었죠. 토마스가 롬바르두스보다 더 순수하고 광범위하고 방법론적이며 따라서 교리들을 더 깊게 통찰했기 때문입니다. 중세의 실증적 교의학, 즉 성경과 전통으로부터의 진리에 대한 증명은 거의 대부분 무시되었지만 이제는 이러한 증명이 교의학에서 수용되고 탁월한 학식으로 수행되었습니다. 모든 신스콜라주의 학자들은 성경과 전통에 대한 연구를 열심히 탐구했지요. 본문주석, 교회사, 교부학, 고고학 등은 독립적 학문의 위상을 획득했습니다. 신학은 교의학과 다른 것이며 더 큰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스콜라주의 학자들은 중세 신학자들이 누렸던 그런 여유를 갖지 못하고 사방에서 공격을 받고 로마교의 모든 교리에 대해 변호해야 했기 때문에 복잡 미묘한 문제들과 고도로 세련된 구별들을 짓기 위한 시간과 장소가 더 이상 없어 보였습니다. 형식, 방법, 언어, 표현은 더 단순화되었죠. 페트루스 카니시우스, 멜키오르 카누스, 벨라미누스 등의 저술들은 순수한 라틴어와 호감 있는 스타일로 쓰여졌고 이런 측면에서 중세 신학자들의 저술과는 월등한 것으로 구별됩니다. 하지만 뭔가 변화되고 더 좋아졌다 하더라도 그 정신은 그대로였죠. 로마는 자신을 극복하지 못했고 또한 종교개혁을 통한 교훈을 받지 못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트렌트 공의회 이후 펠라기우스주의와 교황지상주의는 더욱 발전했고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신스콜라주의 신학은 스페인에서 등장했고요. 칸타브리아의 비토리아 출생의 프란스 드 비토리아는 도미니크 수도회에 속했는데 그 수도회는 그가 신학 연구에 집중하도록 프랑스 파리로 보내줍니다. 그는 거기서 무엇보다 토마스를 연구했죠. 그는 스페인에 돌아와 살라망카 대학의 교수가 되어 토마스 아퀴나스의 교리를 보급하고 그의 신학대전에 대한 주석을 저술했습니다. 토마스주의 신학은 특히 도미니크 수도회에 의해 추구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스콜라 신학은 특히 예수회에 의해 실천되었는데요. 예수회는 다른 그 어떤 수도회보다도 더 스콜라 신학의 부흥과 개화기를 맞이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방법론적으로 그리고 비범한 재능을 가지고 반종교개혁 운동을 주도했죠. 그들 가운데 개신교 교리에 대한 논쟁자로서 등장한 신학자들은 포세비누스, 벨라미누스, 야곱 그레처, 그리고 베카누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예수회는 일반적으로 토마스를 추종했지만 죄, 자유의지, 은혜에 대한 교리에 있어서는 펠라기우스주의를 따르기 때문에 토마스와 결별하였습니다. 토마스주의자들, 아우구스티누스주의자들, 그리고 예수회 수도사들, 그리고 몰리나 추종자들, 혹은 조아론들은 서로 수년 동안 대립하는 구도를 보였습니다. 죄, 자유의지, 은혜에 관한 다량의 논쟁 저작들이 출판되었는데요. 연속적으로 발표된 다양한 교서들은 얀센주의와 아우구스티누스 그리고 심지어 바울마저 정죄하였습니다. 마치 교의학에서 펠라기우스주의가 승리를 거두었던 것처럼 윤리학에서는 개연론이, 그리고 교회에 있어서는 교황지상주의 혹은 교황체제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십팔 세기 초에 신스콜라주의의 개화기는 막을 내립니다. 유럽 전체에 합리주의 정신이 등장했기 때문이죠. 베이컨과 데카르트의 철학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대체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신학 전체가 변화하는 철학의 영향하에 들어섭니다. 십팔 세기의 모든 오류에 대항하여 자신의 입장을 고수한 가장 중요한 신학자는 리구오리의 알폰수스였는데 그는 교황 피우스 구 세에 의해 천팔백칠십일 년에 교회의 교사들 가운데 포함되었죠.
합리주의는 십구 세기에도 여전히 처음부터 많은 로마교 집단 안에서 지배적이었습니다. 독일 소재의 커다란 단체는 로마 교회의 조직과 교리가 최근의 요구에 부합하기를 원했죠. 그래서 게오르그 헤어메스, 프란츠 폰 바더, 프로샴머라는 신학자들이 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혁명 이후에 프랑스에서는 전통주의가 등장했는데 이는 고도의 형이상학적 진리들이 이성으로 발견될 수 없고 다만 인류의 시조 이후 전통을 통해 유전되고 언어에 보존되어 온 계시로부터 획득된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론은 로마의 호의를 얻지는 못했죠. 이 모든 정죄들은 로마가 이전 세기의 합리주의 이후로 점차적으로 자각되고 각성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에 로마 교회와 로마교 신학은 또한 부활했습니다. 낭만주의는 로마교회에 유익을 주었죠. 어, 푸세이와 뉴만의 지도하에 천팔백삼십삼 년 옥스포드에서 시작된 푸세이즘 또는 소책자 운동은 사람들을 로마 교회로 인도하였습니다. 독일에서 등장한 신앙적 신학은 먼저 여러 면에서 슐라이어마허와 연계되었습니다. 성경, 중생, 칭의, 교회에 대한 그의 가르침은 많은 요소들을 포함하는데 그것들은 로마교 신자들이 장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었죠. 이 운동을 수행했던 사람들이 아직 로마와 예수회의 마음에 완전히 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중재를 강조했고 신앙과 지식의 화해를 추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르자 이러한 화해와 중도 노선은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점차 신스콜라주의가 등장했죠. 천팔백십사 년에 예수회는 회복되었고 점점 더 교황권에 대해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수회의 권세는 모든 나라에 확대되었죠. 그들은 총력을 기울여 학문의 자유를 위해 투쟁하였습니다. 위에서 언급되었던 정죄들은 교황의 무오류성이 반포된 유명한 천팔백육십사 년 십이월 팔일의 회칙과 천팔백칠십 년의 바티칸 회의에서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신스콜라주의 운동은 이탈리아에서 옹호되었는데 이후로 학문의 모든 영역에서 토마스의 권위를 회복시키기 위한 강력하고도 보편적인 노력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마스 연구에 대한 추천은 로마 교회와 신학에서 기대했던 일치를 여전히 이루지는 못합니다. 한편으로 반복적으로 드러난 사실은 토마스주의가 학자들의 범주에 학교와 학술적인 작품들에 제한되었고 로마교 신자들의 종교적 생활을 지배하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교회가 확정한 교리는 여전히 인정되었다 할지라도 로마교의 경건을 육성하고 활성화시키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로마교의 경건은 최소한 대부분에 있어서 교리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례들과 선행, 묵주와 성골, 순례와 기적들, 부적과 수사의 어깨에 걸치는 옷들을 통해 성립되고 유지되었기 때문입니다.
로마교의 헌신은 시간, 장소, 환경에 따라 계속적으로 새로운 형태를 만들었고 이제는 성인 숭배, 마리아에게 헌신, 예수의 육체적 심장을 경배하는 데 점차적으로 더욱 집중했습니다. 미신과 우상 숭배가 로마교 신자들 사이에 놀라울 만큼 증가했고 성직자들은 그것을 반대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심지어 피우스 구 세와 레오 십삼 세 같은 교황들은 좋게 여겨 장려하기까지 하였죠. 이러한 원래 기독교의 계속적인 부패를 고려해 볼 때 아메리카주의나 개혁 가톨릭주의의 운동이 등장한 것은 이상할 것이 없었습니다. 이 운동의 일반적인 특징은 천팔백육십사 년의 교서 목록과는 반대되는 것으로 현대 문화, 학문과 철학, 예술과 문학, 현대사조의 운동들 가운데 많은 장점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서 교회가 교리와 생활, 조직과 실행에서 일련의 양보들을 통해 그것들과의 화해를 기대한다는 것이었죠. 개혁 가톨릭주의는 하나의 운동으로서 로마의 무엇인가를 이야기하여 자기 평가와 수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로마로부터의 자유운동이 가지는 심각성은 긍정적 혹은 부정적 개신교주의로 몇몇이 개종했다는 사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로마 자체 내부에서 옛 신앙과 현대적인 의식 사이에 초래된 커다란 마찰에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중세시대의 신학 및 교회에 대한 저항이 있었죠. 토마스 아퀴나스가 재조명을 받으며 신스콜라주의가 대두하였습니다. 로마 교회는 종교개혁에 대한 대항으로 트렌트 공의회를 열었고 그 이후 펠라기우스주의와 교황주의가 확고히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십팔 세기 합리주의의 등장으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기반으로 한 신스콜라주의는 막을 내렸습니다. 전통주의는 로마교회 호의를 얻지 못한 반면 낭만주의는 로마교회에 유익을 주었습니다. 이후 토마스주의가 다시 고개를 들었으나 로마교의 경건은 교리가 아닌 미신에 의존되어 발전되었습니다. 이러한 부패에 대항하여 아메리카주의나 어, 개혁 가톨릭주의 운동이 등장하였죠. 이는 로마교 내부에 커다란 마찰이 있음을 드러내준다는 데에 큰 의의가 있다라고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로마교 교의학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루터교 교의학에 대한 이야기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